안녕하세요, 쿠영입니다. 삼월 넷째 주 리니지W 업데이트 뉴스 한번 볼게요. 신규 월드 던전 몽환의 낙원이 추가되었습니다. 어, 여기서 보시면 뭐 신규 반지, 그 현재 귀걸이 월드 던전에 그거하고 비슷한 것 같고요. 뭐 대정령 보스 네 종, 이거 무소과금 볼 필요 없고요. 입장 가능 레벨 오십오 레벨, 이용시간 한 시간씩, 기존 몽섬하고 똑같아요. 아홉 시간 이용 가능하고요. 월드 내 육 개 서버씩 두 개 그룹을 이용해서, 어, 항상 틀려져요. 네, 뭐 일 서버, 오 서버 이런 식으로 칠 서버, 예, 이게 섞인다는 거죠. 용사 반지도 이제 한마디로 무소과금들한테 드랍률이 또 반지처럼, 아니 귀걸이처럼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. 어, 보시면 신규 전설 등급 아이템 추가. 네, 뭐 볼 필요 없고요. 자, 신규 던전 버림받은 자들의 땅, 벗땅이네, 벗땅. 오십에서 오십사 레벨 구간을 위한 신규 거-, 경험치, 경험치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네, 이거 이, 이 레벨 때 무소과금들 뭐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신규 마법인형 변신 카드 추가. 마법인형, 예, 전설 마법인형이 세 종류가 나옵니다. 뭐 핵과금러들 또 열심히 뽑아야겠죠. 뭐 저희하고는 상관없으니까. 자, 이거 이미지만 한 번씩 자 보시고, 자 내려갑니다. 이거 마찬가지로 또 영웅 인형 추가됐고요. 어, 희귀 인형도 추가. 변신은 뭐 고양이가 추가되네요, 갑자기. 레옹하고 플러시. 자, 지나가고요. 볼 필요 없고요. 자, 신규 영웅 스펠 추가. 뭐 브레이브, 브레이브 멘탈? 기존 스킬의 강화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그냥 이거를 영웅 스킬로 만들었다. 뭐, 뭐 스-, 스펠, 예, 뽑으라 하는 것 같죠. 뭐 새로 또 나왔으니까 열심히 뽑아라 그 말 같아요. 또 리덕션 아머인데 리덕션 아머 베테랑, 베테랑 기존 리전, 리덕션 아머 스펠에다가 좀 더 추가해서 낸 것 같아요. 이렇게 뭐 무소과금들은 절대 뭐 뽑을 일 없고 뭐 득할 일 없으니까 그냥 이런 스킬이 있다 이런 것만 알, 알아두시면 되고요. 예, 인, 인챈트 어쿠리시, 어, 스톰샷. 참 뭐 기존 스톰샷 보면은 명중 삼 더 올려주고 추뎀 삼 더 올려줬네요. 아이고, 이거를 영웅 스킬이라고 뭐 마찬가지로 조금씩 더 업그레이드 됐다고 보니, 보시면 되네요. 뭐 볼 필요 없고요. 티제이 쿠폰 뭐 한번 받으면 질러 보시기 바랍니다.
뭐 복구하신 분들은 다시 질러 보셔도 되고. 예, 알리사의 악몽 상자. 어, 또 이 시간대만 또 출연을 하는 것 같네요. 알리사의 보물상자를 얻을 수 있는데 이거를 까면 이 주화, 축순, 용기, 성장은 물약, 확률적으로 아데나하고 명예코인을 준다, 뭐 이 말 같아요. 또 이 주화로는 또 이거를 제작하고 이 위에 거는 뭐 볼 필요 없으시고, 뭐 충전석이나 한 번씩 몽섬 충전석이나 얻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비법서 이거 뭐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. 네, 얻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. 그런데 이, 이 시간대를 또 사냥을 해야 돼서 참 힘든 것 같아요. 원하는 시간대가 아니라서 이 이벤트는 별로인 것 같습니다. 출석 체크, 몽섬, 충전석 이거 주네요. 이거 이거 주시면 뭐 이거 주면 뭐, 뭐 따로 뭐 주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따로 되는 건 없는 것 같고, 그다음에 마일리지 상점, 예전에 저희 이벤트 때 받았던 거 블루벨 눈사람 폭죽 상자, 이거를 뭐 마일리지로 살 수 있다. 볼 게 없어요. 자, 신규 상품 안내, 체리벨 봄나늘 드리아데 스킨 패키지. 스킨을, 예, 돈 주고 사라 이 말 같아요 이제. 근데 이 스킨을 돈 주고 사는데, 어, 총 사 회 사 회 사는데 이 스킨이 스킨 컬렉션이 있네요. 영구 컬렉션이네요. 보니까 기간제가 아니고 이제 영구 컬렉션을 사라 이 말이 있네요. 스킨을 사면서 기능이 없지만 원래 스킨은 기능을 넣어주겠다. 무슨 기능이냐? 컬렉션 기능을 넣어주겠다. 스킨 컬렉션으로 한마디로 무조건 사라 이 말이겠네요. 예. 제가 볼 때는 뭐 무소과금들은 굳이 이거 돈 주고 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어차피 계속 나오니까 이거를 뭐 여덟 개 나올 때마다 산다고 하면은 뭐 사십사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제가 볼 때는 살 필요 없어요. 예. 산다고 하시면, 음, 쌀먹으로, 예, 조금씩 모아놨던 걸로 산다 하시면 제가 볼 때는 이 둘 중에 하나, 이거는 두 개를 사야 하잖아요. 이거는 이제 하나만 사면 되니까 네 세트 하나씩만 사면 되니까 네 세트 하나씩만 사면 이 둘 중에 하나는 살 수 있죠. 그러면 이 둘 중에 하나 팔천 다이아 정도 있으시면 이 둘 중에 하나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뭐 굳이 돈이 없으면 사지 마시고요. 모아놓은 그, 어, 쌀먹한 돈 없으시면, 저도 없어요. 없어서 안 살 거예요. 굳이 살 필요 없어요. 네.
이것도 마찬가지고, 이거는 살려면 다 사야 하니까, 다 사야 이게 다 가능한 거니까. 또 뭐 제작이 또 나왔네요. 회복의 성수 역시나 또 나왔습니다. 전설 뽑기도 역시 대성공으로 볼 필요 없으시고요. 뭐 볼 필요 없고요. 어, 스킬 뽑기 나오네요. 스킬 뽑기 역시 새로운 스킬이 업데이트되면서 또 뽑기로 나옵니다. 이렇게 다섯 가지. 뭐 기존 뽑기에서 나왔던 스킬들도 그대로 나오고요. 음, 뭐 이거 보니까 법서들 팔면 되겠네요. 인장하고 파편을 이용해서 뽑기 방식도 예전처럼 나오니까 법서 파시면, 이번에 파시면 좀 되겠네요. 어, 기존 패키지가 그냥 또 이름만 바꿔서 나와요. 보니까. 예, 보시면 같은 패키지예요. 같은 패키지인데 왜 이름만 바꿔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예, 뭐 더 이상 볼 필요 없는 업데이트 같고요. 예, 뽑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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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기로 끝나는 업데이트였습니다. 뭐 이번에는 뭐 따로 뭐 이벤트도 뭐 할, 하는 것도 없는 것 같고요. 저것도 오십오 레벨 이상이라, 예, 이번 몽섬도 가기도 좀 그렇고요. 오십오 레벨 안 되신 분들도 꽤 많으실 것 같은데, 어, 자 보시면 네, 마이너스 오십구. 음, 저도 하나 했어요. 마이너스 육십 됐네요. 네, 뭐 별다를 거 없이 그냥 뽑기를 많이 하라는 업데이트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쿠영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